황금산 등산 안내도.
우리 여기까지 갔다 온 거야.
어디까지? 음, 가만있어 봐.
여기서 쉬었다가 이렇게 와갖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그냥 내려온.
헬기장. 그래? 그거는 어디 쪽에?
아까 이쪽으로 가서 한참 가.
코끼리바위 한참 가네.
그쪽으로 가면 한참 가.
그지? 한참 올라가네. 잠깐만, 여기서.
코끼리 바위가 저기 구멍 뚫린 거거든.
그래, 한참 올라가는데?
응. 거기까지는 안 가고 코끼리 바위 이렇게 보면 구멍이 뚫리는 거 보는 거지.
응. 잠시 코끼리 바위를 향하여서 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다가 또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사십 분 올라간다던데?
응.
근데 그게 없어. 시간이 없어. 여기 가면 정상 가고 일로 가면
일로 가도 정상인데 이쪽으로 가면 언니 더 먼 거지.
뭔 거야? 아까 일로 갔지?
응, 응. 이리로 가서 일로 가면. 그 코끼리 바위 쪽으로 해서 아까 그 길로 내려올 거지 이제.
일로 내려오나?
응. 저쪽으로 가면.
그럼 이제 글로 가서 한 바퀴 돌아서 일로 온다.
그렇지. 그 만 번은 채우고 가야지.
응?
만 번은 채우고 가야지.
이래갖고만 언제 채우니?
그래도 언니 오천 번 오랬으니까 왕복 하면 응.
와, 아, 길 너무 좋다. 그치? 아, 사이로, 나무 사이로 이렇게 파란 거 보이는 거 얼마나 예쁘나.
오늘 날씨, 날씨가 좋은데. 이리 가서 이렇게 내려와서 아까 거기서 의자에.
그래? 그럼 빨리 가자. 그래. 그럼 우리는 두 번 가는 거 같다. 그 사람들이 한 번 할 거 우리는 두 번 왔다 갔다. 아.
오늘 떡 누가 한 거라 그랬더니?
이용 언니.
응,
아까 이용이라 그러지 않았어? 야, 이거는 나무 사이로 보이니 너무 예쁘지?
응, 숲길 같아, 이?
그지?
응, 숲길 같아, 언니, 숲길.
예쁘지?
기사님도 오늘 보니까 많이 늙었다. 칠십 될걸?
몰라. 나이는.
칠십은
왕길도 이렇게 보면 예뻐.
길이 예쁘잖아, 길이.
응, 길이 너무 예쁘지.
숲길이 다른가 봐. 이런 부대가 있어갖고. 서해 바다 지키는 부대가 있잖아.
아, 잠시 산책. 아휴. 아, 저번에도 담이 걸려가지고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 이틀 다니고, 요새는 매일같이 병원만 다니고.
병원 많이 다니시네.
어. <laughs>
아니, 그게 늙어가는 징조인가 봐. 그지?
늙어가는 게 아니고 익어가는 거. <laughs> 어제 병원에서 그랬어.
그게 징조인가 봐. 응.
늙었단 말은 슬프대. 아, 그럼 단어는 쓰지 말래.
응. 그 뭐라 그래.
<laughs> 몰라, 의사가 했는데 까먹었어.
익어가는 직업? 익어가는 징조? 말 참 예쁘게 했네. 아니, 지금 예를 들어서 오십 대잖아. 아우, 멀리서 보면 칠십 대면은, 아유, 이십 년밖에 안 남았구나, 이렇게 생각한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짧어. 너무 멀리 보지 말래, 나보고.
어머, 여기, 여기는 까만 터널 같아. <laughs> 어머, 아니 이 나무가 왜 이렇게 새까맣게 죽었지?
나보고 너무, 너무 멀리 본대.
터널 같아.
소나무인데.
어, 그치?
응.
얘는 죽었다.
그게 소나무인데. 팔아야 되는데.
어, 죽었어. 아휴. 우와, 길 좋다. 산책하는 길 너무 좋네. 아, 아까 우리 어디까지 왔지?
좀 더, 좀 더, 조금만 더 가서 일로 오지 말고 절로 또 올라가서 내려가면 끊자.
아이, 더 가 이래. 그래, 그래. 빨리 가자. 그래, 가자. 우와, 이 사이로 보이는 건 하늘 봐. 얼마나 예쁘나.
언니, 나 요새 동행 서비스 땄어.
어?
동행 서비스.
환자들?
아니, 병원 같이 모시고 가는 거.
그만. 그것도 자격증에 있어?
어.
그건 어디서 다 복지관에서?
아니, K 파트너. 내가 언니 공유해줄게.
어,
하나 딸래? 노인복지사 있고 심리도 있고 이런 거 다 있어. 그러면 컴, 이 핸드폰으로서 시험을 하고 다 합격 불합격이 나와.
그러면 자격증 신청하면은 일주일 안에 가.
내가, 내가 시, 시간이 있어야지 하지.
강의 들으면 돼. 이십 시간 가서 시험 보는 게 아니라 이 핸드폰으로 다 하는 거야. 앉은 자리에서.
나는 그, 저기 뭐야. 노, 놀이방에 아가 동화 구연하는 거, 그 자격증 따는데 안 가는데 한 번 더.
한 시간만 시간 내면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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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있어. 아, 저 우리 애기 볼 때 내가 그거 했어.
그거를 따놨어.
아줌마 잘한다 그러더라고. 우리 큰애 볼 때, 큰 손주 볼 때. 교회에서 그거 했거든. 구연동화.
그거는 수료가 아니고 자격증을 따놨는데.
아, 그러면 언니는 잘할 것 같아.
구연동화. 음.
손만 움직이면 돼. 손하고 이거가 잘 움직이면.
근데 접수도 안 해봤는데 따만 놓고.
그게 언젠가는 써.
난 벌써 이제 <laughs> 그냥 재미로 따봤지.
유치원 가서 한번 해보지.
아이, 싫어.
한번 산다는 게 얼마나 좋아, 언니.
자격증 딸 땐 재밌었지.
어제 이제 내가 노후 설계를 해봤어. 아파트를 안 살고 그냥 아파트에 임대를 살고, 그러면은 노령연금이 한 삼십만 원 나와. 예를 들어 아파트를 사지 않고 그래서 한 달에 한 백오십만 원, 지금 현재 백오십만 원 정도 만들어놨어. 월 나오는 거.
어. 아, 이제 숨, 숨이 차가지고 <laughs> 여기까지만 해야 되게.
하다 보니까 끝은 보여.
아, 길이 너무 예뻐.
진짜 숨차.
야, 어디?
저기 자리 있고 여기다. 저기 아까 자리 있었잖아.
숨이 찼는데?
그냥 좀 고바니까 숨이 차지.
아휴. 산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